안녕하세요. 디지털 거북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갑 없이 핸드폰만 들고 나가서 핸드폰으로 결제까지 가능한 우리 삼성페이에 대해서 같이 설치해보고 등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차근차근 진행해서 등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삼성페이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 텐데요. 만약에 내 핸드폰에 삼성페이가 지금 없다, 기본적으로 아마 있기도 할 텐데 없다라고 할 경우에는 우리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다운로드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의 위쪽에 검색창에 삼성페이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삼성페이라고 나오게 되고요. 설치 눌러보도록 할게요. 설치가 다 됐으면 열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연락처 허용해 주시고요. 전화 허용 하고, 자, 설치 버튼이 나타났어요. 설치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림은 허용하셔도 좋고 허용 안 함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설치가 되고 나면 다시 한번 열기. 삼성페이가 설치되고 열렸고요. 자, 계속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페이의 원활한 사용을 위해서 접근 권한 안내가 있는데요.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계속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수단 지문을 사용하겠다라고 하면 여기 지문 사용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문을 스캔해 주세요. 가운데 동그라미에 지문 모양이 생깁니다. 그리고 앱 비밀번호를 등록하게 되는데요. 앱 비밀번호는 6자리입니다. 자리 설정해 주시면 되고 방금 입력한 6자리를 한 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결제 비밀번호까지 누르고 들어오셨으면 우리 앞에 화면에 보이는 추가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버튼 누르시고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여기서 카드를 등록할 거기 때문에 결제 카드를 선택할게요. 결제 카드 눌러주시고요. 자, 결제 카드 추가 창이 뜨게 됐습니다. 여기에서 사진으로 찍어 카드 추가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사각형 안에 카드를 붙여서 비춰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아래쪽에 이제 보안 코드. 자, 보안 코드는 대부분 우리 카드 뒷면에 있는 숫자에서 뒤에 세 자리가 따로 나와 있는 숫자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안 코드 세 자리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사진 찍은 카드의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보시고 이렇게 입력하고요. 우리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아까 카메라로 카드를 찍었지만 과연 카드 번호가 맞게 만료일과 같이 맞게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입력이 되셨으면 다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등록한 카드 서비스 사용을 위해서 동의를 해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 아래쪽에 보시면 전체 선택이 있기 때문에 여기 전체 체크해 주시고 계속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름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국적, 성별, 그 다음에 생년월일, 통신사와 핸드폰 번호까지 확인이 되면 인증 요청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메시지로 인증 번호가 들어오게 되고요. 지금 자동으로 입력이 됐고 만약에 혹시라도 자동으로 안 들어간다라고 하시면 메시지에 온 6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생체 데이터 확인. 우리 아까 처음에 지문 등록했죠. 그래서 지문으로 한 번 더 가운데 동그라미에 지문 찍어주시고 결제 비밀번호, 이 카드에 사용할 결제 비밀번호를 또 6자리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드 확인을 위한 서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명이 다 되셨으면 다음 버튼 눌러서 넘어가 볼게요. 그러면 카드 추가가 완료됐다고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완료 버튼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삼성페이에 내가 방금 등록한 카드가 등록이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등록된 상태에서 삼성페이를 열었을 때 내가 등록한 카드가 보이게 되고 여기에서 내가 가운데 동그라미 지문을 대면 이렇게 결제 준비를 하게 되고요. 이제 카드 리더기에 핸드폰을 댈 준비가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문 인식을 한 뒤에 이 상태로 지금 여기 초가 가고 있는데 이 초가 초과되기 전에 이 시간 안에 이렇게 카드 리더기에 대주게 되면 바로 결제가 됩니다. 그래서 카드 결제가 가능한 곳에서는 이렇게 삼성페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 전에 빠른 실행을 체크했기 때문에 홈 화면에 있다가도 삼성페이 어플을 찾을 필요 없이 가장 지금 핸드폰 끝에 하단에 보면 이렇게 그 엣지 바처럼 바가 하나 보이게 되는데요. 핸드폰 하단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쓸어 올리게 되면 바로 삼성페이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필요할 때 바로 아래에서 창을 올려서 지문을 찍고 바로 결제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카드를 두고 나오고 지갑을 두고 나와도 핸드폰만 있으면 걱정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지갑과 카드를 꼭 챙겨나가지 않고 내가 핸드폰만 있어도 결제하는 방법, 그 중에서 우리 삼성페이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디지털 거북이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